안녕하세요, 주식멘토입니다. 제가 최근에 라이브 방송을 금요일마다 하거든요. 그래서 종목 복귀를 일주일 동안 올린 종목을 복귀를 하는데, 앞으로는 라이브 방송은 제가 라이브 외에는 비공개 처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구독자분들은 꼭 알람 해 놓으시고요. 라이브 방송 하면은 참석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관심, 아, 라이브 참석하시고 싶으면요. 어, 그래서 앞으로는 일주일에 금요일마다 금요일이나 주말이나 해서 어, 종목 복귀 영상 유튜브에 올려드렸던 하루에 한 종목씩 올려드렸던 종목 결과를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십오 일 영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오 일 날 종목이 뭔가 하면은 음, 에임드, 예, 에임드바이오 어, 드렸었습니다. 십오 일 이날입니다. 그래서 재료는 이런 것들이 있었고, 그래서 밑꼬리 말씀드려 가지고 어, 장중 상한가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구 갔다가 어, 상한가 갔으니까, 그죠? 어, 보시면 계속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 때나 사도 이거는 뭐 다 수익입니다. 그죠? 아무, 아무나 사가 뭐 대충 팔아도 그냥 모두 수익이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날 매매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어, 이렇게 파동이 나왔고요. 어, 그 다음째 어, 피엔, 자, 여, 이거는 카톡방에 우리가 했, 했는 겁니다. 피엔이 로보틱스 저희들이 해가지고 어, 십오 일 날, 음, 십이월 십오 일 날 해서 어, 요날, 요날 파동이, 요날 파동이 이, 한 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어, 마이너스에서 사서 어, 요렇게 나왔고요. 어, 오늘은 짧게 짧게 할게요. 어, 그래서 나중에는 좀 디, 더 디테일하게 할게요. 오늘은 자, 우리 매수가, 그죠? 기준가 이하 매수가 사이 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칠 점 이 퍼센트 파동이 나왔고요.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십팔 일 날 나노엔텍 대박이었죠. 자, 이, 저번 주에는 진짜 대박이 많이 나왔네요. 그죠? 거의 상한가, 상한가가 많이 나왔습니다. 나노엔텍 이날 말씀드려 가지고, 그죠? 빠르면 당일날 뜰 것이고 늦으면 하루 이틀 안에 장대 양봉 뜰 것 같다. 요렇게, 어, 요렇게 장대 양봉 뜰 것 같다라고 이래, 예, 예상을 해드렸는데 정확하게, 그죠? 장대 양봉이 뜨면서 장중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갔으니까 이십 몇 프로, 어, 파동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동종부터 보시면, 그죠? 여기서 매수가 라인에서 급등이 나와서 어, 이십 몇 프로 파동이 나왔습니다. 어, 여기 보이시죠? 하나, 둘, 세 개면은 쟁 위에 안에, 그죠? 중간 라인에서 세 번째까지 사면 됩니다. 자, 요렇게 보면 되는 거고, 자, 나노엔텍 장대 이십 퍼센트 이상 거라고 저 에임드바이오 상한가 그렇고요.
그리고 쿼드, 그 다음날 십구일날 올려드린 게 쿼드메디슨, 이것도 대박이었죠. 그죠? 이날 올려드렸는데 장중 상한가입니다. 그죠? 그죠? 어, 마이너스 갔다가 어, 십구일날 이날, 이날입니다. 그죠? 십칠일이니까 이날이네요. 그죠? 이날 올려드렸는데 어, 사, 이것도 상한가 이상 갔습니다. 그죠? 그죠? 어, 그래서 동종목도 마이너스 샀으면 모두 다 수익입니다. 그죠? 빠졌을 때 샀으면 자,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사이에 들어왔고 계속 상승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누구나 다 수익이다. 자, 이것, 이것도 그죠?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두 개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 상한가 이상 파동이 두 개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십팔 일 날 올려드렸는 게 켐트로스. 자, 켐트로스도 십팔 일 날 올려드렸는데요. 켐트로스는 여쭤서 상한가 갔죠. 그죠? 십이월 팔 일 날 상한가 갔고요. 그리고 이날, 그죠? 이날 칠 퍼센트 정도 파동이 나왔고요. 이거 그 다음 날도 하라 했습니다. 그 다음 날도 사실 뭐 한 칠 퍼센트 파동 나왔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두 이틀 동안 비공식적으로 켐트로스는 하루 더 말씀을 드려서 파동이 나왔고요. 자, 켐트로스 보시면 여기 여기 칠 점 사 퍼센트 그죠? 어, 파동이 나왔고요. 어, 그리고 어, 금요일 날 마지막 날 에임드바이오 하루 더 했습니다. 그죠? 어, 월요일 날 먹었던 종목 에임드바이오 하루 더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 시작해가지고 어, 파동이 나왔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에임드바이오, 에임드바이오, 어, 그죠? 이날, 이날, 이날 장대 양봉 먹고 이날 말씀드린 마이너스 삼 점 칠에서 사 점 칠 바로 갔으니까 그죠? 십 분 만에 갔거든요. 어, 그래서 팔 퍼센트 정도 파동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저번 주에는 다섯 종목 전 종목 상승이고요. 제가 웬만하면은 한 달 여러분들이 검증해 보면 됩니다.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한 달에 손절이 나와봐야 아예 안 나오는 달도 있고요. 나와봐야 한 종목 아니면 두 종목입니다. 근데 손절 나오는 종목 저희들은 매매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저희들은 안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저희들은 본전에 팔고 어, 매, 매매 취, 매매 정리 끝내볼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나이, 나이대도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는 진짜 잘 돼야 돼요. 그래서 함께 하시는 멤버 모집 중이니까요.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월 달부터는 기본 공부를 좀 가르쳐 드릴 겁니다. 차트 보는 눈을 좀 떠드려야 되니까 다 내려놓으시고, 그죠? 어, 초심으로 돌아가셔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하고 어, 초심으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우리가 차트 보는 눈을 떠야 되거든요. 차트를 좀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콩인지 팥인지 똥인지 된장인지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뭘, 그죠? 이건 좋고, 이거는, 이거는 A급, 이거는 강력한 강한 종목, 이거는 소소, 이거는 뭐 좀 모아야 되고, 이거는 많이 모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딱 보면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딱 보고 이거는 매매하면 안 된다, 위험하다, 이런 걸 아셔야지 어디가 사기를 안 당합니다.
유튜브에 많은 분들 책임 안 주고 종목 막 던집니다. 한 종목이 아니고 뭐 두 종목, 세 종목, 다섯 종목, 열 종목 막 던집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 물마 물리도 어디 가가 하소연도 못 합니다. 본인 잘못입니다. 책임 안 져요. 저도 책임 안 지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 검증해 보시면 아시다시피 한 종목 올리는데 한 종목 올리는데 뻔히 답 나온다 아닙니까? 맞잖아요. 한 종목 올리는데 매일 손실이면 누가 제 유튜브 보겠습니까? 매일 올라가니까 본다 아닙니까? 구독자가 늘어난다 아닙니까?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한 종목 올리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맞잖아요. 본인이 아무 생각이 없어요. 한 종목 올라가는 게, 자, 마이너스에서 사서 플러스로 올라가는 게 그 쉬운 일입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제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이걸 아셔야 돼요. 저는 시간의 상승 종목 빼고요. 상한가, 전일 상한가 종목 빼고요. 그리고 프리마켓으로 올랐는 거 빼고요. 그러면 종목 수가 몇 개 안 됩니다. 거기서 쪼르고 쪼르고 쪼르, 쫄라가지고, 그죠? 심사숙고해가 뽑아 올리는 거예요. 뽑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의 종목 웬만하면 안 올리는데 없으면 어쩔 수 없이 한 일 퍼센트대, 일 퍼센트대 시간에 상승했는 거는 올려요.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올랐는 거는 웬만한 삼, 사 퍼센트 올리는 건 올릴, 올릴 절대로 안 올리고요. 왜? 리스크가 있어요. 최고점이 될 수도 있고 재수 없으면 아침에 갭 떴다가 하루 정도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갭 상승 종목은 시간의 상승 종목 아, 말을 아예 언급을 안 합니다. 왜? 리스크 있잖아요. 저 승률 구십 퍼센트 자신 있게 말하는 이유가 그만큼 제가 심사숙고해서 있잖아요. 정말 정말 심사숙고하고 하고 하고 고민 고민하다가 올리, 올려드립니다. 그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죠? <laughs> 나름대로 제가 여러분들 덕 보시라고 공짜인데도 수익 나시라고 정말 심사숙고해서 올립니다. 그래서 보시고 지켜보시고요. 한 번씩 물을 때 뭐, 어? 수, 지금까지 한 달 종목 다 알려줄 수 있느냐, 어? 수익률 얼마냐, 이거 묻는 분 있는데 너무 하잖아요. 그거는 유튜브 보시면 다 알잖아요. 한 달에 손절 없는 날도 있고 나와야 한, 한두 종목 나오고, 손절이 나와도 저희들은 함께 하시는 분은 손절 안 할 수도 있다니까. 이해되셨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들어오시는데 검증을 좀 하시고요. 그죠? 어, 확인을 좀 하시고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질문하시면 다 알려드리는데요. 뭐 종목 지금 한 달 동안 올렸는 거 싹 다 알려달라고 하고, 뭐 회원이 몇 명이고, 어? 수익률이 대, 어, 토탈 수익률이 얼마고, 뭐 종목당 수익률이 얼마고, 뭐 손절이 얼마고, 이거 뭐 일일이 묻는데 이거 무슨 고문 그거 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면접 보는 것도 아니고 검증을 다 하시고 들어오시면 좋아요. 그죠? 급하게 들어오실 필요 없고 충분히 저를 지켜보시고 야 진짜 유익하다 싶으면은 딱 마음 먹고 오시면요 다 내려놓으시고 그냥 따라오세요. 제가 이월 달부터는 차트 보는 눈 뜨는 것도 가르쳐 드릴 예정이거든요. 기본 베이스로.
어, 대신에 그, 다시 말씀드리는데 금액은 원래대로 상향합니다. 지금은 지금 들어오시면 이벤트 가격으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clears throat> 사슬이 길었네요. 앞으로는 어, 일주일 동안 종목 움직였는 거 결과를 이렇게 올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종목 뭐 조금 복귀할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대충 이렇게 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달은 <clears throat> 일주일 전, 전 종목 상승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마무리 하시고요. 어, 어, 꼭 아셔야 되는 게 구독자분들은 알람 꼭 해놓으십시오. 다음 주부터는 이제 좀 있으면은 라이브를 안, 전혀 안 할 수도 있거든요. 어, 이월 달부터는 회원들 공부 가르쳐 드리면 제가 라이브를, 공개 라이브는 할 수가 없습니다. 회원들 위해서 어, 어, 공부 좀 해, 시켜드리고 나머지는 쉬어야 되기 때문에 한 달에 많아봐야 두 번, 음, 일이 있으면 한두 번 밖에 못 해드리니까 어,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라이브를 참석하시고 싶은 분은 알람을 꼭 해놓으십시오. 주말 잘 마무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